안녕하세요. 리뷰가 별로여도 화가 나지 않지만 인트로가 별로면 왠지 화가 나는 채널 기즈모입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가끔 망각하고 계시는데 사실 기즈모는 개그 채널이 아니죠. 본격 힐링 리뷰 채널입니다. 힐링 리뷰가 뭐지? 어쨌든. 자, 그리고 사실 뭐 리뷰가 웃겨봤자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그래봤자 리뷰 유머죠. 예, 개그 채널은 다른 곳에 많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리뷰를 집중하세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이는 LG 시네빔 피에프 육일공 피입니다. 엘지가 가장 잘 만드는 프로젝터가 있죠. 엘이디 광원 프로젝터입니다. 자, 프로젝터 광원을 보면 엘이디가 있고요. 일반 램프가 있고 레이저가 있는데요. 레이저는 밝기는 밝은데 크기도 크고 좀 가격도 비싸죠. 음, 일반 램프는 가장 많이 쓰이는 형식인데 열이 좀 많이 나고 램프 수명도 짧고 켜고 끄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단점이 있죠. 자, 엘이디 광원은 이렇게 크기가 굉장히 작게 만들 수 있어요. 소형 프로젝터나 피코프로젝터, 아주 더 작은 그런 프로젝터를 만들 때 엘이디 광원을 많이 쓰죠. 음, 이거 장점은 전기를 조금 먹고 열도 좀 덜 나요. 대신 좀 밝기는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뭐 색재현성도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자, 오늘 소개하는 시네빔 피에프 육일공 피 역시 이 엘이디 광원을 쓴 제품인데요. 크기가 작고, 음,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면서도 엘이디 광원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색 재현성이나 밝기를 많이 높였어요. 그래서, 음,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천안시루멘의 밝기, 그리고 십오만 대 일의 어, 명암비를 가진 프로젝터죠. 또 여기에 스피커가 뒤에 내장되어 있고요. 엘지 프로젝터 가장 큰 장점이죠. 웹 오에스가 선탑재된 프로젝터입니다. 구, 그래서 뭐 굳이 뭐 프로젝터 설치하려면 사실 되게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스피커도 연결할 필요 없고요. 소스나 뭐 셋톱박스도 준비할 필요 없이, 음, 복잡한 설치 절차 없이 바로 전원을 켜고 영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란 얘기죠. 무선 랜만 연결하면요. 프로젝터에 있어서 뭐 절대적인 기준은 없지만 다양한 활용을 위해서라면 이런 제품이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아요. 캠핑 갈 때 가져가기도 쉽고 집에서도 뭐 거실이나 방, 뭐 내 방, 뭐 작은 방, 중간 방 이런 데 옮겨서 설치하기도 쉽죠. 음, 해상도와 밝기는 뭐 넘치진 않지만 이 엘이디 프로젝터 치고는 굉장히 양호한 수준입니다. 자, 오늘은 입문형으로 좋은 이 프로젝터에 대해서 리뷰를 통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온라인 기준 팔십만 원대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한번 볼까요? 화이트 색상이고요. 상당히 작은 크기죠. 가로 사이즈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고요. 세로도 십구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칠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무게는 본체 기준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고요. 그냥 노트북 하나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이동성이 좋고요. 설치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자, 또 앞에 렌즈 부분 보시면 돌출되지 않아서 가장 중요한 렌즈 보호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이에요.
자, 양옆에는 통풍구가 있고요. 상단에는 포커스 링과 toggle 스위치가 있습니다. 줌 기능은 따로 제공하지 않아요. 자, 후면에는 스피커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다양한 포트를 지원합니다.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랑 optical 단자, 그리고 유선랜 단자까지 지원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음, 사실 이렇게 단자가 많은 프로젝터는 무선 기능을 좀 제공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무선 기능도 완전히 제대로 지원을 하면서도 단자를 굉장히 많이 제공해요. 인상적이었어요. 단자는 뭐 많을수록 좋죠. 자, 바닥에는 고무 패드랑 삼각대 마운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이 뒷면, 이 뒷부분이 평평해서 이렇게 세워놔도 안정적으로 거치가 됩니다. 이렇게 세워두면 스피커 구멍이 살짝 막히긴 해도 그래도 천정 투사가 가능하도록 세심하게 디자인한 것이 눈에 띄네요. 자, 이거 제가 설치를 해서 직접 영상을 시청해 봤는데요. 일단 가까운 거리에서도 굉장히 큰 화면을 만들어냅니다. 음, 일반적으로 프로젝터가 최대 화면을 만들어내려면 사, 오 미터 정도를 벽에서 띄워 놓아야 되는데요. 이 제품은 삼 점 일팔 미터 거리에서 삼백오 센티미터, 음, 스크린 사이즈로 따지면 백이십 인치급이죠. 그 크기의 화면을 만들어냅니다. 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백 인치 화면을 만들려면 이 점 육오 미터만 띄우면 되죠. 그래서 비교적 굉장히 단초점 프로젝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원룸이나 작은 방에서도 이렇게 큰 화면을 만들어내기가 좋은 프로젝터죠. 자, 전원을 켜고요. 포커스 조절만 해주면 설치가 끝나는데요. 수직 수평 keystone과 자동 상하 keystone 중 기능을 택하여 설정할 수 있어서 뭐 크게 어려운 설정할 거 없이 네모 반듯한 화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이동할 가능성이 많은 좀 작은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아주 음, 네모 반듯한 화면을 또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죠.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어, 충족한 프로젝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색 재현성이 무척 뛰어난데요. 엘이디 광원을 사용했지만 약점이 되는 푸른색 표현을 보강하기 위해서 하나의 블루 광원을 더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알지비 세 개 채널인데 이거는 세 채널이 아니라 알지비비, 그렇게 사 채널 광원을 탑재를 했습니다. 자, 스펙으로 보면 에스알지비 백십 퍼센트의 색 재현율로 엘이디 광원 프로젝터 중에서는 상당히 정확한, 어, 색 재현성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원색 표현도 나쁘지 않고요. 준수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자, 명암비는 십오만 대 일인데 역시 이제 엘이디 광원 프로젝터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우수한 편이죠. 일반적으로 시네마용 프로젝터는 일만 대 일을, 일만 대 일 이상을 추천하는데요. 뭐 그래도 일만 대 일은 좀 너무 턱걸이고 보통 오만 대 일이나 십만 대 일 정도는 돼야지, 음, 뭐랄까요, 명암비가 선명하게 보이죠, 화면이. 근데 이것보다 스펙이 한층 더 높기 때문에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에이치디알 기능을 지원해서 어두운 곳은 또 더 어둡게, 밝은 곳은 더 밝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영화 감상 시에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특히 에이치디알 화질을 선택하면 확실히 선명도가 강조가 되죠.
자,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고요. 최근에는 뭐 포케이 프로젝터도 많이 있지만 휴대가 가능한 프로젝터는 대부분 뭐 풀 에이치디 해상도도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풀 에이치디 해상도 정도면 만족스러운 스펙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밝기는 천 안시루멘인데요. 저 이거 살짝 켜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천 안시루멘 밝기는 일반적인 소형 프로젝터들이 보통 뭐 사백오십 안시루멘 아니면 육백오십, 오백 뭐 이 정도 하는데 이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밝은 화면입니다. 음, 물론 대낮에 감상하려면 삼천 안시루멘 이상의 밝기를 가져야겠지만 이 정도 소형 제품은 음, 대부분 천 안시루멘을 넘는 제품이 없다는 것을 감안하면 만족스러운 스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광원의 수명은 엘이디답게 깁니다. 삼만 시간 정도인데요. 뭐 하루 세 시간 사용한다면 약 이십칠 년간 사용할 수 있어요. 와, 이거 대단해요. 제가 앞으로 삼십 년 살 수 있을지도 자신이 없는데요. 이거 부럽습니다. 자, 메뉴에 진입하면 엘지가 자랑하는 웹오에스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기본적인 오티티 서비스와 뭐 유튜브, 인터넷 등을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진입할 수가 있어 편리합니다. 이거는 프로젝터 중에 가장 진보한, 어, 오에스 중에 하나예요. 자, 웹오에스 버전은 오 점 영인데요. 아쉽게도 이 넷플릭스는 기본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번에 새로 출시되는 디즈니 플러스는 탑재가 돼요. 음, 디즈니 플러스는 사실 가족 모두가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라면 사실 디즈니 플러스가 더 뭐 만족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이 있다면 미라캐스트나 에어플레이 투를 이용해서 이렇게 화면 공유로 지원하지 않는 서비스도 감상하는 그런 방법이 있죠. 자, 스피커는 후면에 있는데요. 삼 와트 스테레오 두 개로 육 와트 출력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요. 저역은 많지 않고 음성 전달에 최적화된 튜닝을 했기 때문에 뭐 박진감 있는 영상을 감상하려면 별도 스피커를 연결해야겠지만 간이 스피커 역할로서는 육 와트면 괜찮아요. 음, 그리고 뭐 다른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게 블루투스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잭도 모두 지원을 하고요. 자, 배터리는 따로 탑재되어 있지 않은데요. 음, 전원이 없는 곳에서 이용하려면 파워 뱅크 같은 것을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집에서 사용 시에는 소음 레벨도 중요한데요. 자, 최대 절전 모드에서는 이십사 데시벨로 최저 수준이고요. 가장 밝게 볼 때는 이십구 데시벨인데 이것도 사실 상당히 조용한 편이에요. 음, 이게 엘이디 프로젝터가 열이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조용하다는 것도 장점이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LG 시네빔 피에프 육일공 피는 일 점 칠 킬로그램대 가벼운 무게에 풀 에이치디 해상도, 또 천안시 루멘의 밝기, 십오만 대 일의 명암비, 그리고 사 채널 광원을 집어넣어서 소형 프로젝터의 한계 때문에 좀 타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을 최소화시킨 그런 프로젝터입니다.
음, 여기에 또 설치가 쉽고 별다른 설정 없이도 인터넷만 연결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웹 오에스를 탑재했고요. 스피커 없이도 사용할 수 있도록 스피커도 기본 내장됐죠. 그래서 가장 뭐 쉽고 편리하게 쓸 수 있으면서 평균 이상의 화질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재다능한 프로젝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유니버설 리모컨, 일반 엘지 다른 제품에도 쓰는 리모컨을 사용하다 보니까 리모컨이 이렇게 좀 복잡하고요. 조명 기능이 없어요. 예, 프로젝터 리모컨은 조명 기능이 있으면 좀 편리하죠. 어, 자, 그리고 뭐 리모컨을 이렇게 전면에서 조작할 때보다는 후면에서 조작할 때 더 잘 조작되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리뷰는 끝났고요. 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요즘 뭐 캠핑 가시는 분 많은데 뭐 캠핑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옷도 좀 캠핑에 입고 가기 좋은 옷 같은 걸 한번 입어봤어요. Money side up인데. <laughs> 자, 자, 요즘 힘드신 분들 많죠. 근데 이렇게 살아보니까 이렇게 삶은 항상 힘든 것 같아요. 예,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이렇게 항상 즐거운 얼굴이죠. 하지만 좀 내부적으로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유튜브를 하기까지는 또 여기까지 굉장히 더 힘들었고요. 그래도 뭐 항상 힘든 일만 있겠습니까? 음, 잠깐씩 짬이 날 때 이런 순간순간을 어, 가장 좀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는 게 그래도 삶을 견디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영화도 보고요, 음악도 듣고요. 그 시간만큼은 음, 온전히 즐기시는 게 사실 삶의 고, 고난과 어려움을 잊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울 때는 따뜻한 이불 덮고 어, 영화 보는 시간만큼 평화로운 시간이 없죠. 예, 언제나 그 순간순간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